INTP는 평균적으로 조용한 편이라고 할 수 있다. 그렇지만 주변에 INTP가 있는 사람들은 그게 무슨 헛소리지 싶을 수도 있다. 이는 친한 사람 옆에서 텐션이 올라가는 케이스가 왕왕 있기 때문. 하지만 평균적으로 보았을 때 이들은 꽤나 조용한 편에 속한다. 가장 큰 이유는 에너지 비축인데 단체로 여행을 간 적이 있다면 알겠지만 초반 30분 정도는 버스가 터져나갈 정도로 시끄럽다가 그 이후로는 하나같이 잠을 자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이처럼 대화는 의외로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소모하는데 INTP는 내장 배터리가 굉장히 빨리 닳는 편이다. 그렇기에 필요할 때만 에너지를 몰아쓰기 위해 필요 없는 쓸모없는 대화를 일절 차단한다. 또한 쓸모없는 대화가 아니더라도 대화 자체가 시끄럽다면 대화가 유익하든 아니든 상관없이 무조건 기가 빨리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에서 도중에 빠지거나 그런 분위기를 잘 만들지 않는 편이다. 이런 현상은 INTP 중 주변과 상관없이 텐션이 낮게 유지되는 부류에서 더욱 확실히 확인할 수 있다. 이들은 대화를 중요하게 여기기에 대화를 하기 위해선 진심으로 대화하고 싶은 주제가 필요하며 이러한 이유로 거칠의식 대화나 관심 없는 주제에 대하여 대화를 하지 않는다. 또한 이들은 비밀이 많은 편이다. 단순하게 숨기고 싶은 일일 수도 있고 또한 말하면 상황이 안 좋아질 이야기나 말해서 좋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갔던 개인적인 문제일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험으로 인하여 일종의 방어 기제를 발동하는 것이라고 보면 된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 특히 뭔가 골똘히 생각하고 있는 경우에는 그냥 개 쓸모없는 걸 생각 중인 경우가 대다수이다. 예를 들면 과연 게임 닉네임을 실명과 전화번호를 해놓으면 특정성이 성립되는가 같은 정말 별 쓸모도 없고 알아볼 일도 없는 그런 문제들. 그런 게 아니라면 정말 말할 수 없는 것일 수도 있다. 뭐 어디서 우연히 주워들은 선 넘은 드립이라던가 아니면 지금 상황에서 칠 수는 있지만 평소 이미지에 굉장히 맞지 않는 드립이라던가 어느 쪽이든 들어서 딱히 좋을 건 없다. 이들은 또한 모르는 주제는 한없이 모르는 편이며 그 때문에 그냥 무지성 호응이나 공감 같은 걸 아예 하지 않는 편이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정말 할 말이 없어서 조용히 있는 것일 수도 있다. 또한 이들은 그런 대화가 오가는 중이라면 혼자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편이며 이는 멍 때리는 것처럼 보인다면 거의 100%라고 볼 수 있다. 그리고 다들 알겠지만 INTP는 낯가림이 심하다. 만약에 주변에 뉴페이스가 있다면 취미가 맞아서 취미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게 아닌 이상 강제 침묵 모드에 들어간다. 이들은 대화를 이어나가는 것에 익숙치 않은 만큼 말을 걸어도 정말 딱 대답만 하는 경우가 대다수이며 대부분의 상황에서 이 때문에 과묵하다거나 차갑다는 인상을 줄 수 있다.